이중항체 및 다중항체에 이제 사용이 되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는 조건부 활성화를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외부 기술 도입을 위해서 사업 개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그 중에서 인공항체의 이제 그 결합력을 이제 증감시키는 실험도 했었고 또 이제 종양 미세 환경에서만 특정 단백질을 세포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도 개발을 했습니다. 신약 개발은 아직 다 알려지지 않은 미충족 수요가 굉장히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본인이 최고 전문가처럼 이제 모든 걸 다 알고 모든 걸 다 이끌어 갈 수 있을 정도로 고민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분야입니다. 어떤 한 분야를 끝까지 끈기 있게 도전 정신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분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